단결! 김중사입니다. 전편에 저 혼자 찍어봤는데요. 정말 넷이서 찍다가 건아까지, 건아도 없고 김 작가, 김 PD도 없으니까 혼자 주섬주섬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대본도 없으니까, 원래 대본은 없었지만 그래도 뭐 주거니 받거니 얘기를 하면서 했으면은 편했을 텐데, 이게 혼자 한다는 게 너무 힘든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오늘 넥스토치 소개글을 할 건데요. 넥스토치 카탈로그 2020년도 카탈로그가 있어서 한번 넥스토치에 대해서 설명을, 카탈로그를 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너무 길어지니까요, 짧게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탈로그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신제품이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 이 넥스토치라는 회사가 후레쉬 만들기도 하지만 여러가지 넥스토치, 글로튜브, 넥스, 디펜스 툴을 만들고 넥스툴이라는 것도 만들고 칼을 만들기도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면은 카탈로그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카탈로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 카탈로그고요. 넥스토치를 후레쉬 라인업을 가지고 있고요. 또 다른 브랜드로 글로튜브라는 걸 가지고 있고, 20년에 넥스라는 defense tool 3단봉을 또 개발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넥스툴이라고 간단한 툴을 만들고 있고요. 칼 브랜드도 가지고 있습니다. 플라토 멤버라는 것은 라이트 생산업체들이 그 기준을 만드는 그 그룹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몇몇 회사 유수 진짜 잘 만드는 회사 아니고는 그 ANSI 플라토라고 해가지고 기준을 만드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뭐 기준을 만드는 회사가 뭐 슈어파이어라든지 몇 군데 회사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여기다가 표기를 해놨네요. 그리고 뭐 Red Dot Award라고 해가지고 그 디자인 품질을 많이 잘 하고 있다는 여러가지 아이콘들이 있고요. 이 모델들은 뭐 Red Dot Award 2018년에서 디자인상을 받기도 했는데, 디자인상을 자꾸 출품을 하니까 하겠죠. 뭐 다른 회사들도 후레쉬 회사라서 디자인을 많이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이 회사는 아마 디자인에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들은 우리나라에 지금 수입할 수가 없습니다. 충전지가 KC 인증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IR이 들어가 있어서 총기 레일에다 달 수 있는 신제품이고요. WL50IR이라는 군사적 목적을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스위치도 Picatinny rail에다 달 수 있고요. Mount에다도 달 수 있고 weapon rail에다 달 수 있어서 IR 기능이 있으니까 저희가 켜봐도 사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야투경이 있어야지 알 수 있는 모델이고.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IR을 찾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적합한지는 아마 제가 특전사에다 샘플 하나 보내서 지금 테스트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 모델은 이제 권총 피스톨용 모델인데 이 제품도 신제품이고 WL30이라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얘는 green 레이저가 나가고 IR 레이저가 나가고 white LED가 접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가락으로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피스톨에다 매다는 건데 왼손 오른손 양손이 다 자유롭고요. 아마 제일 밝은 빛은 400루멘, 그리고 IPXC는 4. 그러니까 방수 등급이 4등급이라고 하면 간단한 비 정도는 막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비 정도는 충분히 막고요. 물속에 오래 담그거나 그런 행위 말고는 대부분 우천시에도 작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임팩트 그런 것들도 1m에서 테스트를 했는데요. 사실은 1m 넘을 수 있겠죠. 근데 1m에서 아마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모델인데 T7L은 long shot, 사냥하시거나 멀리 빛이, 이 제품은 밝은 빛이라기보다는 400루멘 밖에 되진 않는데 멀리 나가는 겁니다. 1100m까지 빛이 도달할 수 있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USB로 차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A 모델이 그냥 보통 군인들이 쓰는 모델인데요. Tactical 모델. TA30 Max 모델이 신제품이고 2100루멘까지 TA30 Max, 40 이렇게 여러가지 TA5까지 있는데 TA30 Max가 제일 신제품입니다. 앞에 세라믹 볼이 있어서 유리를 파쇄하기도 잘 돼 있고 뒤에 portable로 돼 있어서 모드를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안에 배터리가 들어있는데요. 이 배터리는 18650, 21700 모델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광량이 갑자기 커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던 모델들이고요. 요거는 넥스 Distractor라고 해가지고 아마 실내 경찰 특공대나 이런 데서 실내 작전할 때 그 소리가 나면서 반짝반짝반짝반짝 해가지고 적을 교란하거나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작전을 원활하게 하는 장비입니다. 제가 아직 보지는 못했고요. 카탈로그에서는 보고 있고, 예전에 제가 이런 strobe 모델들을 갖다 놨는데 엄청 안 팔렸습니다. 아마 재고가 남아서 폐기했거나 누구를 아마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런 신제품이 또 나왔네요.
그리고 쭉 지나가면 지금부터는 아마 사냥용 모델인데, 저희는 사냥하시는 분에다 팔고 있지를 잘 않아서 사냥하시는 분들도 오시겠지만 저희는 택티컬 쪽에 특화된 아이템들을 많이 팔아서 수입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냥 쪽에서 필요하시다고 하면 수입을 해드릴 수도 있겠죠. 그다음에 이 시리즈는 가장 손쉽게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모델들이고요. 그리고 가격 대비 제일 좋은 모델이죠. 또 마이토치 S라는 모델들은 광량이나 이런 것들을 컴퓨터에다 연결시켜 가지고 USB로 프로그래밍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광량, 스위치를 한번 눌렀을 때 어떻게 켜지나 이런 거를 프로그래밍 스스로 할 수 있는데, 이 제품 제가 써봤더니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수입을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또 C 시리즈는 일반적인 산업 분야나 등산, 캠핑 갈 때 두루두루 쓰일 수 있게 아주 편하게 만들어진, 특별한 장점은 없지만 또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S 시리즈는 스몰, 매일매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작은 사이즈고요. 모자에다 달거나 키고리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모델들입니다. 그리고 닥터 K3 시리즈가 새로 나온 모델들이 있는데요. 기존 닥터 K3보다 더 크기가 작거나 또 충전지가 안에 들어있어서 충전을 할 수도 있고, 또 일반 후레쉬들은 광량이 사람의 시야로 보는 거하고 틀리게 해가지고 치아를 볼 때나 눈 안을 볼 때나 입 안을 볼 때 다르게 보인다고 합니다. 광량이 틀려서. 그런데 이거는 자연광하고 비슷하게 돼가지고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랑 비슷하게 만들어 놨다고 하니까 이렇게 의료용 후레쉬도, 왜 의사분들이 치과나 이비인후과 가면 하나씩 끼고 계시잖아요. 이건 고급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모델이 충전할 수 있는 모델이 새로 나왔고요. UT10이라는 모델은 아시아 아웃도어 쇼 같은 데서 상을 받은 건데, 한 가지 모델로 작지만 꽤 밝은 빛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모자에 끼거나 헤드밴드로 끼거나 자전거에다 거치하거나 택티컬 헬멧에다 붙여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마운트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올인원 제품이죠. 한 가지만 있으시면 조깅하실 때, 자전거 타실 때, 작업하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비슷한 모델이고요. 얘는 마운트가 있진 않지만 MOLLE라든지 가방 같은 곳에, 모자 같은 곳에 쉽게 접속할 수 있는 UL10이라는 모델이고 가장 저렴하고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UL12는 UL10하고 똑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경찰이나 경광용을 위해서 만든 겁니다. 안전용으로. 그래서 모자나 어깨나 MOLLE 같은 곳에다 부착하시면 밝은 빛은 아니지만 내 위치를 표시하거나 경찰 같은 분이 양손으로 경광 기능을 할 수 있어서 양손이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UL30360 모델은 이스포 어워드에서 상을 받은 모델이네요. 쉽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캠핑 가셨을 때 보조용으로 360도를 잘 비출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헤드라이트 모델이 있는데 헤드라이트를 우리나라에서 잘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요번에 새로 나온 맥스스타 요 모델이 1200루멘인데 아마 얘는 충전지가 들어가서 우리나라에 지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KC 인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마이스타 R 충전지 모델이고 일반 건전지도 쓸 수 있고요. 저희가 갖다 놓는 것 중에 한 제품이 마이스타 3AA, AA 건전지 3개를 집어넣는 거는 KC 인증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일반 전지를 쓰는 거라서 이 모델을 아마 갖다 놨을 겁니다. 그리고 외국에는 트랙스타, 이오스타 이렇게 정갈을 볼 수 있고 UV 제품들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정갈이나 위조 지폐가 많이 돌아다니지 않기 때문에 이 모델은 잘 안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크 라이트가 두 종이 있는데요. B10은 안에 충전지가 들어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B20은 좀 더 광량이 2배 이상, 2배 가까이 좋아졌습니다. 저 B10은 420루멘, B20은 800루멘을 가지고 있고, 얘는 파워 뱅크를 이용해 가지고 후레쉬 본체만 있지 배터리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글로튜브라는 모델도 넥스토치에서 만든 브랜드인데요. 이 제품의 특징은 자기 위치를 표시하거나 경광이나 그런데 이제 360도로 빛을 비칠 수 있고 가볍고 배터리 하나로 장시간을 활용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스킨스쿠버나 방수 기능이 아주 우수해서 스킨스쿠버나 클라이밍 이렇게 평소에도 자기 위치를 표시하거나 캠핑을 갔을 때나 택티컬용으로 쓰고 싶을 때는 GTX라는 젠더를 가지고 MOLLE라든지 헬멧에다 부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요번에 GTAAA 아로라라는 모델이 나왔는데요. 얘는 후면 스위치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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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7가지 빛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색깔마다 아이템을 구비해 됐다고 하면 얘는 단가가 조금 비싸졌지만 후면을 클릭해 가지고 빨강, 파랑, 빨강, 파랑 경광 기능도 있고요. Red, green, blue LED를 복합적으로 활용해 가지고 여러가지 7가지 빛을 낼 수 있게 신형 제품이고 아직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요게 아마 소방 쪽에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서울 소방 쪽에 샘플이 하나 있는데 거기다가 전달한 상태입니다.
뭐 액세서리류들이 있고요. 액세서리류 뭐 제가 수입하는 거는 거의 없고요. 요 FR1이라는 모델은 일반 후레쉬, tactical 후레쉬를 핸드로 거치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에 걸어가지고 handgun을 이용했을 때 전술적인 상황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든 아이템입니다. 뭐 저런 게 있으면 참 좋겠죠. 전술 훈련할 때. 그리고 넥스라는 그 3단봉을 만들었는데요. 요 제품은 아마 독일 제품을 조금 벤치마킹 한 것도 있는 것 같고, 근데 뭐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가격 대비는. 그래서 17인치, 21인치, 뭐 요거는 트레이너용 손잡이가 빨가니까 자기 위치를 잘 표시하게 빨갛게 만든 것 같고, 23인치까지 있고, Holder, holster, 빨리 꺼낼 수 있는 뭐 이런 holster들도 있고요. V70은 벨트에다 차서 각도를 조절하거나 빨리 3단봉을 상계할 때 필요한 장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팁을 바꾸면 그 끝으로 타격을 하거나 공격을 할 수 있게 유리창 깨는 파쇄 기능도 할 수 있는 세라믹 팁이 박혀 있고요. 뒤쪽에 바톤 그립 링은 그 바톤을 휘두를 때 잘 빠지지 않게 거치해주는 그런 용도가 있습니다. 워커라는 모델들은 좀 더 가볍게 만든 소형 모델들이고요. 펜처럼 아주 소형으로 주머니나 그렇게 가슴 가방 같은 데 쉽게 들어갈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안에 충전지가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못 파는 제품이니까 소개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요게 3단봉이 새로 나온 게 뭐냐면 힘으로 물리적으로 이렇게 펼치는 게 아니라 뒷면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좁은 공간에서 피고 접을 수 있게 빠른 속도로 피고 접을 수 있게 만든 제품입니다. 나중에 한번 실물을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툴이라고 뭐 또 여러가지 아이템을 만드는데요. multi-tool입니다. 뭐 가이드 들어있고 뭐 샤오미하고 콜라보를 한 적도 있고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입니다. 가격 대비 품질은 굉장히 우수하니까 뭐 물론 레더맨이나 좋은 제품들이 있지만 거버툴, 하지만 뭐 넥스툴도 뭐 만듦새가 굉장히 좋고 뭐 중국이라고 해서 요즘 뭐 품질이 아주 떨어지진 않으니까 브랜드 있는 회사의 제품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모툴이라고 해가지고 렌치가 들어있는 10가지 기능 가지고 있는 거고, 요 삽 제품은 뭐 14가지 기능이 들어있는 캠핑이나 전술훈련 할 때 가지고 있으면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tactical pen이 defense pen이라고 하죠. Tactical pen 한 두세 종 있고요. 그리고 타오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박스 커터 혹은 병따개 이런 소품을 할 수 있는 건데, 요즘 택배 많이 이용하시니까 박스 커터 그런 용도, 혹은 와이어를 자르거나 줄을 커팅할 때 병따개, 또 안전벨트를 커팅하는 안전용품으로 쓸 수도 있고요. 간단하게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정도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리즈별로 병따개 조그만 아이템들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 실용적이지 않아서 그런지 잘 판매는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디자인 회사답게 공구를 만드는 회사인데 디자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보면은 아기자기하게 이름도 다 적어놓고, 그리고 이름 네이밍도 하나씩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칼 브랜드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총포도검류법이 굉장히 강화돼 있어서 아주 일부만 수입하기 때문에 설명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넥스토치 회사의 5가지 브랜드를 한번 카탈로그로 해서 한번 봤습니다. 다음에 더 실물을 한번 가지고 신제품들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